네, 또 여기 용이 약초에 왔는데요. 야, 더덕들이 어마어마하네.
뭐 사갔어?
더덕, 도라지. 이야, 야, 여기 용이 약초 오면은 바라만 봐도 어, 그냥 건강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사장님, 그거, 그건 뭐예요, 어머니?
이거?
예.
작두콩. 작두콩.
아, 작두콩. 이건 어디다 먹는 거예요?
이거
예?
코 축농증에.
축농증에 좋구만, 작두콩이.
예.
아, 작두콩도 있고, 뭐, 여, 여주죠? 저거, 저거, 여, 여주.
예, 여주.
당뇨에 좋은 여주.
예.
뭐, 다 있네.
예. 산수유도 있고.
산수유? 산수유 남자한테 좋은 거 산수유잖아.
예.
이게 얼마씩이에요?
이거 근에 삼만 원.
한 근에 삼만 원.
예.
야, 이거 그냥 일일이 이렇게 딸라면 씨를 또 뺀 거예요?
예. 예, 다 뺀 거예요. 그건 칡.
와, 이거 씨를, 씨를 뺀 것을 이렇게 삼만 원이면 그냥 싸네. 이거 말, 이게, 이거 이만큼만 해도 어마어마한 건데, 이걸 따서 씨를 빼서 말려서, 이게 저 남자한테 좋잖아요.
예. 예.
남자한테 그 전립선, 뭐, 쏘팔메토 먹을 필요가 없고. 이야, 또 이건 칡이요?
그거 이제 찢어서 가는 거.
칡 말린 거?
예.
이건 이제 간에 좋죠.
예.
야, 아, 칡향이 아직도 칡향이. 요거 그냥 저 데려 먹어도 좋고, 그 물에다가 삶아서.
예. 예, 예.
예, 아, 요건 뭐예요, 요거?
그거는 그냥 그 생기도 옆에.
삼지구엽초. 야, 그 말로만 듣던 그 저 염소가, 염소 수컷이 암컷 막 백 마리, 이백 마리를 거는데, 이 남자한테 아주 좋다는 그 삼지구엽초 음양곽.
예.
이제 이런 것은 얼마씩인 거예요? 뭐,
이거 한 근에 십만 원인데 한 근 뜯기가 힘들어요.
야, 한 근에 십만 원. 이게 자연산이요?
자연산.
야, 여기 무주거.
예.
야, 여기 한 근에 십만 원이랍니다. 이거 근데 이것도 쉽지가 않답니다. 이게 말려서 이거 데려 먹는 거예요?
예. 차로.
야, 여러분 진짜 뭐 저기 비뇨기과 가서 비아그라 드시지 마시고, 예, 여기 삼지구엽초 무주전통시장 용인의 약초가게에 오시면은 정말 남자한테 좋은 이 삼지구엽초 음양곽과 또 저 뭐지 아까 산수유도 있고요. 야, 요, 요건 뭐예요?
말고 버섯.
말 핫다 크네요. 아이고, 이거 무겁네.
더 큰 것도 있어요.
아이고, 아무튼 얼굴 사, 사장님 얼굴 앞 사장님 얼굴 얼굴보다 더 커.
내 얼굴.
어, 아이고 막 얼굴이 가려져 버려. 요거 이제 항암 효과 있고 면역력 증대해 좋고 말굽버섯. 야, 이 구천동에서 따온 거답니다. 야, 좋네. 저 호, 호두도 있네, 호두.
아따, 호두 그냥 이게 옛날에 이렇게
뭐, 뭐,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지압하고 어, 이랬는데, 호두는 얼마씩이에요?
뭐 갖다 드려?
호두는 얼마씩이요?
키로 만 원이요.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씩이고,
육만 원?
또 여기 깐, 깐 여기 있더만.
예, 예, 예.
깐 거. 깐 거에서도, 아, 깐 거, 이거 호두 아니에요? 하나 먹, 보겠습니다. 아. 음. 고소한 풍미가, 이게 호두 깐 거 알랭이만 했는데, 그럼 이건 어, 어떻게 팔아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아, 이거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싸지. 왜냐면 그, 저, 저거 사다가 깨서 뭐 하면 이게, 이게 안 나오잖아요.
예, 안 나.
이야. 이게 특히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그, 그 겨울에 또 면역력 증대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 항산화 있어서 노화 방지에도 좋고, 무주에서 직접 생산한, 네, 무주 자연산 호두입니다. 아, 이걸 또 일일이 깨서, 어, 이렇게 했는데 이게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럼 요것만 가져오면
아, 여기도 이렇게 있네.
여기 전화번호 그럼 내가 아니 정한 사람들 내 전화번호 가르쳐주는 거야.
야, 어마어마하게 많네. 또 하나 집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전화번호도 내가.
아.
수다 발리는데 그거 갖고 라는데 안 좋아, 그래.
아,
네, 무주 용인의 약초 가게에 오시면은 정말로 몸에 좋은, 예, 무주에서 나는 진귀한 약재와 또 특용작물,
팥 사달라던데.
예, 많은 그 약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팥 사달라.
오셔가지고, 예, 여러분 필요하신, 예,
꿀 먹으라고 가져왔는데 좋아.
이거 사달래.
응, 한 개, 한 개 가져왔는데.
필요한, 필요한 것에 따라서, 어, 사서 드시면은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여튼 사장님 오늘도 대박 나시고 영원히 건강하셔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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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또 연장 얼굴이 편안하시고 막.
<laughs> 저도 찍어줘요? 건강하지 않아. 아프다서 죽겠어요. 아프다가지고. 이제 갈 때, 이제 갈 때 됐는가 봐.
아이, 무슨 말씀을 하세요?
하늘나라로 갈 때 됐어.
지금 몇 학년이죠, 어머니? 몇 학년 몇 반?
야? 팔 학년은.
아이, 팔 학년이면 이제 시작이요.
아직 멀었어.
<laughs> 아이고, 몰라요.
인생 백오십이요. 예. 예, 어머님 건강하시고 우리 용이약초에 오시면은 불로장생, 늙지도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예. 예. 아니, 이, 이 아주머니가 우리 젊어서 보통 댕기는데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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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엄청 좋아.
이거 그냥 직접 산에서 캐시고 산채도 오시고, 예, 용이약초가게, 예, 정말 보시면은 진귀한 보물들이 많습니다.
응. 응. 응.
여러분 꼭 오셔서 한번, 예, 들려서 그냥 안 사시더라도 차라도 한 잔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오셨어?
저는 세계적인 방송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아니고요.
아, 아,
무진장 티비라고 있어요. 무진장 티비 어머니.
인장.
예, 무진장 텔레비전, 예, 방송국에서 왔습니다.
예.
예, 오늘 어머니 건강하셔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예.
예, 감사해요.
오늘 여기 와서 차도 마시고 또 뭐 땅 여러 가지 맛있는 약초 많이 먹고 갑니다.
예.
오늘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주 전통시장에 있는 용이약초 가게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건강한 하루하루 되십시오.